자, 이제 이십일 번부터 다시 문제를 풀어보면 어, 수열 에이엔이 있는데 이게 무슨 수열인지 말을 안 했지만 에스엔의 모양을 봤더니 어, 이게 무슨 수열인지 알겠죠? 이제 많이 봤으니까 상수항이 없는 n에 관한 이 차식. 무슨 수열의 합이 이게? 등차 수열 합이지. 자, 여기서 바로 일반항을 우리가 찾아낼 수가 있어야겠죠. 자, 그래서 요 식에서 일반항을 구해보면 자, 저거 미분하면 되니까 얼마 돼요? 이엔 마이너스 십. 거기서 맨 앞에 계수인 이차항 계수 일을 빼버리면 결론적으로 여기서 에이엔이라는 것은 이엔 마이너스 십일이 되고 이것이 영보다 작다는 부등식을 풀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엔이 십일보다 작다가 되고 n은 어떤 거예요? 오 점 이로 나눠주면 오 점 오보다 작다. 이런 자연수에는 몇 개 있어요? 이런 자연수에는 다섯 개가 존재하겠죠. 다섯 개. 자, 이해가죠? 자, 그 다음에 이십이 번을 보면 오른쪽 그림과 같이 밑면의 반지름의 길이가 R이고, 자, 여기 R이라는 얘기야. 그 높이가 오라는 얘기죠. 오. 자, 이렇게 되는 원기둥을 각각 부피가 작은 것부터 차례로 에이원, 에이투 해서 이제 다섯 개로 나누어서 순서대로 등차수를 이룬다. 자, 두 번째, 네 번째 더해서 삼십이 파이다. R이 누구냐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럼 일단은 요 반지름이, 자, 이것이 R이라는 얘기고 이 높이가 오라는 얘기잖아요. 어. 그리고 각각은 요 첫 번째 것이 에이원, 그 다음에 두 번째 게 에이투, 세 번째 원기둥 그 도막이 에이쓰리, 에이포, 에이파이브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자, 그런데 일단 이 두 개를 더했다. 등차수열 두 개의 항을 더했다. 중앙이 존재하잖아요. 중앙이. 그렇죠? 가운데가 에이쓰리니까 그래서 두 배의 에이쓰리라고 표현이 되고 이것이 삼십이 파이가 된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여기서 이를 약분하면은 에이쓰리는 뭐가 됩니까? 에이쓰리는 십육 파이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 나와 있는 이 다섯 개를 다 더하면 전체 원기둥의 부피가 되니까 그걸 표현해 보면 에이원, 에이투, 에이쓰리, 에이포, 에이파이브 이걸 다 더하면 자, 이게 에스파이브죠. 사실은 에스파이브. 그죠? 자, 그럼 이걸 다 더하면 원기둥의 부피는 밑넓이 곱하기 밑넓이가 반지름이 R인 원의 넓이니까 파이 알 제곱이고 높이가 오니까 오 이렇게 표현되겠죠. 자, 그런데 어, 이걸 자세히 봤더니 항을 다섯 개 더한, 등차수를 항을 다섯 개 더하니까 반드시 중앙이 여기 존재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뭐라고 표현할 수 있냐면 다섯 개 항수 곱하기 중항 이렇게 표현될 수 있고, 자, 이렇게 되죠. 이것이 파이 r 제곱 곱하기 오라는 전체 부피하고 같아야 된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여기서 오, 오 역시 약분 쳐버리면 에이쓰리가 파이 r 제곱이 되겠죠. 자, 근데 에이쓰리를 구해놨네, 여기. 응? 십육 파이라고 구해놨으니까, 자, 이 부분이 십육 파이가 되고 얘가 파이 r 제곱이니까 그래서 여기서 뭐가 돼요? r 제곱은 십육이 되고, 자, r은 양수가 돼야지 부피를 구하려면. 그래서 r은 여기서 누굴 택해야 되겠습니까? 자, 사를 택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반지름 구했고, 자, 이십삼 번 문제를 보면 등차수열이 있는데 첫 장부터 n항까지 합 에스엔, 당연한 이야기죠. 네 번째 항까지 십이고 열 번째 항에서 여섯 번째 항까지 합을 뺐더니 이십팔이 됐다. 에스 텐이 뭐냐 이렇게 물어봤어요. 에스 텐이. 자, 그럼 네 번째 항까지 합, 자, 짝수개의 항을 더한 거잖아. 그지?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 에이 포 이렇게 더한 거죠. 자, 이것이 십이다 이렇게 나왔고, 그 다음에 문제에서 에스 텐에서 에스 육을 뺀 거다 그랬어요. 그럼 에스 텐이라는 것은 열 개의 항, 응? 에이 투부터 해갖고 쭉 더해서 에이 텐까지 더한 거에서 에스 식스라는 것은 에이 원부터 에이 투 해갖고 에이 식스까지 더한 거죠. 이게 에스 쓰리, 엑스 식스죠. 이걸 빼면 이 중에서 앞에서부터 여섯 개, 이 에이 식스까지 날아가니까, 자, 결론적으로 남아있는 건 누가 될까요? 남아있는 것은 일곱 번째 항하고 여덟 번째 항하고 아홉 번째 항, 열 번째 항 더한 것이 남는 거죠. 그죠? 이것이 얼마다? 이것이 이십팔이다. 이런 걸 알 수 있어. 자, 우리, 우리가 두 가지라는 거지. 이렇게 항 네 개 더한 것이 십이고, 이렇게 항 네 개 더한 것이 이십팔이다. 자, 이걸 알 수 있다는 거지. 그지? 자, 공차도 모르는데, 음, 공차도 모르는데, 자, 이렇게 두, 알아냈다는 거야. 그런데 우리가 에스 텐이라는 것은, 에스 텐이 뭐예요? 에스 텐은 에이 원, 에이 투 해갖고 에이 쓰리, 자, 한번 선생님 써볼까요? 에이 포, 에이 파이브, 에이 식스, 에이 세븐, 에이 팔, 에이 구 이렇게, 응? 에이 텐 이게 나온 것이 에스 텐인데, 우리가 이렇게 선생님이 지난번에 요렇게 더한 거하고 요렇게 더한 거하고 이렇게 더한 거 이렇게 다 같다고 했잖아요.
그지? 이렇게 다 같다고 했잖아. 그래서 우리가 이걸 뭐라고 했냐면, 자, 두 배, 이분의 항수, 그 다음에 맨 첫 번째 거 더하기 마지막 거, 뭐 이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 뭐야, 두 번째 거하고 아홉 번째 거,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이 가능하다 그랬잖아. 그렇죠? 음, 그렇잖아요. 자, 그런데 여기서 보니까 우리가 지금 에이원 더하기 에이투 더하기 에이쓰리 더하기 에이포, 여기다가 에이세븐, 에이에잇, 에이나인, 에이텐 이렇게 더하면 요놈이 십이고 요놈이 이십팔이라고 했단 말이야. 그럼 더하면은 사십이 되겠죠. 사십. 그죠? 음. 근데 선생님이 아까 했듯이 이걸 다 더할 때 이렇게 더하고, 아이고 잠깐만요. 자, 요렇게 더하고 요렇게 더하고 요렇게 더하고 이렇게 더한 것이 다 같다는 거야. 그지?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지금 이 더한 것은, 이 사십이라고 더한 것은 이렇게 이렇게 하나씩 더한 것이 몇 개? 네 개 있잖아. 네 개. 그죠? 얘는 에이원 더하기 에이텐짜리가 네 개 있는 거나 마찬가지야. 네 개. 똑같은 거니까. 이해가지 무슨 말인지? 그래서 이제 이렇게 약분을 치면은 여기가 십이 되고 에이원 더하기 에이텐이 몇 개 나온 거예요? 열 개, 십이 되는 거지, 십. 다 그랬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요 내용을, 요 내용을 여기다 이렇게 집어넣으면은 결론적으로 에스텐이라는 것은 이분의 항수, 자, 에이원 더하기 에이텐인데, 자, 앞에가 오겠죠? 그 다음에 에이원 더하기 에이텐이 얼마다? 자, 십인 걸 안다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답은 오십이다. 자, 이렇게 문제를 풀 수가 있다. 뭐 다른 방법은 우리 교재에 풀이에 있기 때문에 우리 한번 참고를 해보세요.